저희가 어, 조건을 만들었습니다. 요리를 해서 실험을 위해 일부러 어, 미세먼지 육백까지 높여놨어요.
실험전에
그리고 이 수치가 삼십오에 가깝게 변할 때까지 자연환기와 공기청정기 또 선풍기 공기청정기 각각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봤습니다.
어,
창문을 계속 열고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
아.
삼십육으로 보통으로 회복이 됐습니다.
그러네.
아.
한 시간 삼십 분여가 지나니까 보통으로 회복이 됐습니다.
그러네.
그러니까 환기가 도움이 된다는 거죠.
근데 저거는 밖에 날이 미세먼지가 없는 날.
좋을 때라
어.
이번에는 맞바람 환기를 하는 경우입니다.
맞바람.
보시죠. 이렇게나 통할 수 있으면은
맞바람 중요합니다, 맞바람.
삼십오! 보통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칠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
문을 마주 열어야겠다.
근데 지어온 집 앞뒤가 뻥뻥 뚫린 집이어야
그렇죠, 그렇죠.
사실 이런 환경이 요즘 많지 않으니까.
그렇죠.
네. 이렇게 해서 맞바람의 경우에는 훨씬 더 효과가 있었습니다.
어, 공기, 저 공기청정기 써요.
이제 공기청정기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.
진짜 진짜 궁금해.
비슷한 거, 비슷한 거.
완전히 깨끗해지지 않았을까요?
자, 삼십육.